안녕하세요. 마늘밭에 좀 나왔습니다. 오늘이 11월 19일인데요. 이제 입동도 지나고 날씨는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. 원래 이제 요 왕겨를 갖다 놓은 거를 오늘 깔아주려고 했는데 농업기술원에서 미생물제를 타왔거든요. 그래서 그걸 주고 난 후에 깔아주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오늘은 미생물제를 좀 투여 좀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그 미생물제는 저희가 뭐 제조하는 것도 아니고 농업기술원에다가 이제 신청을 하면 농사 면적이나 또 경작하고 있는 그 작물에 따라서 미생물을 무상으로 공급해 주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농업기술원에다 신청을 하면 줍니다. 매주 수요일 날 지급을 하거든요. 그때 가서 가져다가 필요한 농작물에 주시면 돼요. 저 겨도 좀 빨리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일단 미생물 주고 하도록 하고요. 지금 현재 마늘 성장 상태는 이래요. 이렇게 이제 통상적으로 저희가 뿌리 밝은제를 이제 계속 줘왔잖아요. 주니까 이렇게 이제 상당히 잘 성장을 하고 있고, 잎마름 현상도 많이 줄어들었네요. 근데 제초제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좀 약이 덜 침투된 데는 이렇게 풀이 좀 약간씩 나고 있어요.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제 이 고랑이나 이런 데는 잘 안 나고 그러는데 일부 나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트리분유를 주려고 사다 놨고요. 성장 괜찮죠. 보면 6잎 정도 이렇게씩 성장을 하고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미생물제를 주고 왕겨를 뿌리고 집을 덮은 다음에 날 추워질 때 부직포를 덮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미생물을 어떻게 타는지 그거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. 투여를 하도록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화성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이렇게 이제 미생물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. 매주 수요일마다 공급을 하는데요. 미생물은 네 가지입니다. 그 네 가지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보면 이제 이런 식이죠. 보면 광합성균, 효모균, 유산균, 고초균 이렇게 이제 배정이 되고 있습니다. 이 화성에서도 서쪽 지역에는 여기 농업기술센터 과수명품화 사업소가 있어요. 여기서 이제 주게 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요거를 좀 타러 왔습니다. 수요일마다 주는 거기 때문에 오늘 수요일에 타러 왔는데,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매주 지급돼요. 효모 요거 한 봉에 2리터씩 들어있어요. 효모, 그 다음에 광합성균, 고초균, 유산균, 이렇게 네 가지를 혼합시켜서 관주 처리하는 거거든요. 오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사용 설명서를 줘요. 이렇게 보면 관주는 간주할 때는 이게 이제 2리터씩 들어있는 건데 4개면은 8리터거든요. 그러면 요거를 500배라 그러니까 4000리터에다가 이거를 4봉을 타가지고 관주시키는 거죠. 근데 요 정도 관주를 하려면 요 정도 오면은 한 300평 정도 이렇게 관주를 시킨다고 그래요. 그렇지 않고 이제 엽면 시비 할 때는 이렇게 고초균하고 광합성균하고 해서 요것도 500배. 그 다음에 병해 예방할 때는 고초균만, 그 다음에 퇴비 제조할 때는 고초균하고 광합성균, 뭐 각종 씨앗이나 종묘 침지 파종할 때는 유산균하고 고초균 이렇게 사용하도록 이렇게 해놨어요. 그래서 농사를 지으실 때는 이와 같이 농업기술센터를 많이 이용하시면 이렇게 이제 미생물도 뭐 무상으로 이제 이렇게 공급해 드리고요. 농사를 지으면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, 또 병충해 방제나 또 작물 재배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 유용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관주 처리할 미생물은 요겁니다. 저번에 그 농업기술원에서 받아온 건데요. 요거를 관주 처리를 하려고 했는데 관주가 잘 안 돼서 농약 주는 기계로다가 흠뻑 줄 생각입니다. 지금 제가 이제 미생물제를 줬는데요. 그 미생물제를 꼭 줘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. 또 <laughs> 일반적으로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은 농사를 많이 짓는 사람이 하는 것처럼 뭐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튼튼한 마늘을 생산하기 위해서 뭐 유황도 좀 뿌려주고, 뿌리 밝은제도 주고, 이와 같이 미생물제도 주고 막 이렇게 하는 건데, 집에서 드실 것 같은 경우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습니다. 그냥 그렇게 안 해도 비료만 주고 나중에 추비 주고 물만 잘 주면 마늘은 크게 성장하니까요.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